다카사키시는 외국인의 생활을 응원합니다. 만일 지금 여러분이나 가족의 몸 상태가 안 좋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해당 요일이나 시간에 따라 여러분이 취할 행동이 달라집니다. 그 전에 긴급시에는 119에 전화하여 구급차를 부르십시오. 평일과 토요일 낮에는 가까운 병원을 방문하십시오. 외국어 대응 가능한 병원을 인터넷에서 찾아볼 수도 있습니다. 일요일과 공휴일 낮에는 휴일 당번 의사를 찾아가십시오. 밤에는 종합보건센터로 가십시오. 병원 방문 시에는 현금, 건강보험증, 여권이나 체류카드를 지참하십시오. 마스크 착용도 잊지 마십시오. 또한 병원 매너를 지켜주십시오. 의사와의 면담을 통역해주는 단체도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면 문의처로 연락해 주십시오.